자세가 틀어지면 반드시 병원을 간다. 아시겠죠? 자, 준비해 보겠습니다. 다 같이 발 모으시고. 자, 그 다음에 가슴으로 리드를 해라. 가슴을 밀어보세요. 앞으로 쭉. 가슴을. 자, 셋 한번 밉니다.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한 번도 한 건도 안 건너뛰어도 돼. 독서 토론 하는지도 모르죠? 네. 독서 토론 하시려면 앞으로 이제 관심 있어 보시려면 이거요? 이거는? 요 뒤에 보면 도서관이 다 있으니까 도서 물어보세요. 어디요? 절에서 읽는 거 아니고요. 이건 도서관에서 읽는 거예요.
이거 강남.
하나만. 나머지 도서관에 오셔가지고.
일로 운동하러 오신 거예요? 아니면 이거 행사 보고? 야, 이런 분은 선물 드립니다. 야. 아, 감사합니다. 예. 뭐 요즘 걷기 운동이 대세인 거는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이제 뭐 오늘 이 그 걷기 이 행사를 알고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자, 오, 진심이에요? 네. 그럼 작년에 홍보가 좀 잘 된 거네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여기 앞에 보면 7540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혹시 이 의미를 아시는 분, 우리 어르신, 네.
일주일에 5일 또 40분 운동하는.
이야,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박수 좀 보내주세요.
네. 네. 어디부터 걸으셨는데 지금 시작했는데 지금부터 벌써 다리가 아프시다고?
예, 다리들이 아픈 사람이야. 허리가 무한디.
어.
한숨 쉬러 왔는데.
왔는데.
그냥 한참 간다 하잖아.
그래도 저기까지는 갔다 오셔야지.
어디까지?
저기 가서 저 이왕에 오셨으니까 추천권도 좀 받으셔야지.
그거 받으려다 그 사람 그 초상나가.
초상나게 생겼어요? 아이고, 그러면 천천히 따라오실래요? 가실래요?
천천히 가볼까니?
가셔야지. 예, 그렇게 따라오셔요. 예? 7살이라고. 어느 학교 다녀?
유치원생이에요. 유치원생. 얘는 유치원생.
어디? 엄북초등학교 다녀? 그러면 집 이 근처 아닌데?
네.
어?
버스 타고 왔어요.
어?
버스 타고 왔어요.
버스 타고 왔어?
소풍한 거예요.
그러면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 지금 학원.
엄마 아빠는 학원에 가셨어? 그래. 알았다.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즐거운 하루 지내.
네, 고맙습니다.
예.
The violets were scenting the woods, Maggie, displaying their charms to the breeze. When I first said I loved only you, Maggie, and you said you loved only me. The chestnut blooms gleam through the glades, Maggie. A robin sang loud from a tree. When I
예, 자, 무릎도 돌리고, 무릎도. 예, 자.
네, 반갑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자, 시작할 뒤로 둘, 셋, 둘, 셋, 박수 두 번 옆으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뒤로 둘, 셋, 딱. 오른쪽, 왼쪽. 열심히 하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들, 오늘 예, 아유, 예. 뒤로 둘, 셋, 딱.
Maggie, displaying their charms to the breeze. When I first said I loved only you, Maggie.